안녕하세요 여러분. 출산을 교육하고 여러분의 순산을 돕는 둘라 로지아입니다. 오늘은 박지원 원장님의 우리 잘 낳을 수 있어요. 이 책 저번에도 한번 리뷰해드렸는데요. 오늘도 이 책 한번 리뷰를 해볼게요. 삼 부 두려움 없는 부부 출산을 위하여 이 부분인데요. 어, 여기에서 첫 목차가 이거예요. 임신기간 엉망인데 자연출산만? 하고 물음표를 딱 쳤어요. 그러니까 이런 출산은 할 수 없다예요. X. 할 수 없다. 해서도 안 된다. 이건데 저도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제가 산전관리를 할 때 주로 식단이랑 운동 코칭을 많이 해드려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정서적인 케어예요. 이 정서적인 케어가 어, 일단 임신 기간을 계속 보내면서 몸의 변화가 굉장히 많다 보니까 이게 맞나? 틀리나? 이게 위험한 건가? 조산기인가? 이런 게 굉장히 헷갈려 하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런 거를 답변을 해드리는데 이 책에서도 이제 박지원 원장님 똑같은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자연주의 출산이 뭐 제모관장, 회음부 절개 이 세 가지가 없다라는 외형만 생각하고 그냥 와서 출산할게요. 황홀한 출산인 거죠. 뭐 저 이렇게 낳고 싶어요. 뭐 이런 식으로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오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아기는 엄마 아빠를 보기 위해서 두개골이 여섯 개로 나눠져서 머리도 작게 해서 나오고 산소가 부족한 상태를 계속 넘겨 넘겨가면서 애쓰면서 나오는데 엄마 아빠 본인도 충분한 준비를 하고 출산에 임해야 된다. 이런 게 이제 핵심 메시지인데요. 정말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출산 준비가 많이 안 돼 있다 보면 역시 또 진통하다가 정서적으로 흔들리게 되고 그러다 결과적으로 자연주의 출산이 잘 안 되고 뭐 제왕절개로 갔다 해요. 그러면 꼭 그렇게 병원 탓, 둘라 탓, 뭐 조산사 탓 이렇게 하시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출산은 누구 탓할 일이 아니라 내가 충분히 신체적으로 정서적으로 준비하고 임해야 되는 일인 것 같아요. 이게 그냥 취업이나 결혼 준비랑은 또 다른 거잖아요. 내 몸에서 한 생명이, 하나의 우주가 탄생하는 건데 정말 new human이잖아요. 그레이 아나토미 보면 이 외과 의사들의 이야기인데 이 외과 의사들이 이제 인턴을 하면서 너무 힘드니까 막 사십팔 시간씩 일하고 이런 생지옥이 따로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 정서적으로 이렇게 지치면 항상 이렇게 신생아실 가서 힐링을 하고 오더라고요. 너무 귀엽잖아요. 꼬물꼬물하니. 그런 하나의 인류를 내 몸에서 낳는 건데 공부도 하고 신체적으로 정신적으로도 충분히 준비를 하고 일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삼 장의 두 번째 목차는 저희들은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고 출산 계획서를 쓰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자연주의 출산뿐만 아니라 자연분만 하는 산모들도 사실 원하는 게 있잖아요. 뭐 무통은 안 맞고 싶으면 본인이 안 맞아도 되지만 회음부 절개 같은 경우는 사실 선택의 여지가 별로 없거든요. 그러니까 아기가 나오는 걸 봐서 회음부가 손상이 될 것 같으면 회음부 절개를 하겠습니다. 이게 아니라 그냥 미리 회음부 절개를 하고 제모 관장 다 하는 거니까 그런 선택의 여지가 없는 게 참 안타깝더라고요. 제가 생각할 때는 출산 공부를 어느 정도 하고 나는 어떤 환경에서 어떤 조건 하에서 내가 아기를 낳을 것인가, 그리고 어떻게 낳고 싶은가, 어떻게 이 열 달 동안 내 뱃속에 있던 아기와 첫 만남을 가질 것인가에 대한 출산 계획서를 한번 써보고 병원을 임신 중기 요 정도에 옮기든 아니면 그 병원에서 낳든 이런 게 있어야 된다고 봐요. 출산 교실을 할 때 실제로 뭐 어플 없이 진통 재는 법, 뭐 그리고 집에서 진통하는 법, 뭐 감통하는 법 여러 가지를 알려드리지만 이렇, 이럴 때 이렇게 병원 가면 이렇게 됩니다. 병원 시스템에 대해서도 굉장히 많이 알려드려요. 근데 그게 정말 많이 도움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어제 같은 경우도 한 산모가 양수가 조기 파수가 돼서 이제 선생님 어떻게 해요? 하고 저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그래서 한밤중이니까 그러면 아침까지 기다리다가 가시면 어떠냐 이렇게 제가 넌지시 물어봤는데 이분이 이제 양수랑 피랑 섞여 나오니까 걱정이 되신 거예요. 원래 피가 섞여 나오긴 하거든요. 피 양에 따라서 틀리지만 어쨌든 뭐 태반 노후나 그리고 자궁 내막에 있는 것들이 조금씩 나와요. 생리 초기처럼 나온 거 정상인데 양수가 나오고 이 양도 좀 되니까 무서우셨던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새벽 여섯 시에 갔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제 여덟 시부터 촉진제를 맞을 거냐 하면서 태동 검사를 계속 달아놓으니까 태동 검사기 때문에 운동도 못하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진통이 잘 올 확률도 그만큼 줄어들잖아요. 그래서 선생님 저 어떻게 해요? 더 늦게 있다가 병원에 올 걸, 선생님 말 들을 걸 그랬어요 하면서 두 번째는 정말 자연출산이다, 나 자연분만 아니다 이런 얘기를 그 와중에도 하시는데 굉장히 안타깝더라고요. 저는 이 출산 계획서가 지금 우리나라에서 출산은 자연주의 출산하시는 분들만 이런 걸 쓰지만 사실 자연분만 하시는 산모들도 출산 계획서가 있고 이 출산 계획서에 맞춰줄 수 있는 병원, 그런 병원을 좀 찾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장에서 세 번째가 아빠가 되기 위한 준비가 있어요. 내일 대전 미즈제일여성병원에 가는데 거기에서도 이제 아빠 둘라, 산모의 진통이 왔을 때 아내의 진, 아내에게 진통이 왔을 때 남편이 뭘 해줄 건가 이런 거를 해요. 여기에서도 아빠가 되기 위한 준비 이런 걸 하는데 뭐 혼자 뭐 식습관이나 수면 습관이나 이런 거를 갖기가 힘드니까 아빠가 옆에서 도와주면 더 좋겠죠. 그래서 몸무게를 좀 줄이자. 비만인 남녀 커플이 정상 체중을 유지하는 커플보다 아이를 갖는데 더 많은 시간이 걸린대요, 실제로. 그러니까 몸무게를 일단 줄이고 건강한 몸 상태를 계속 유지를 하는 거죠. 내과 질환이 있잖아요. 고혈압이나 당뇨 같은 질병이 임신 확률을 낮출 수도 있고 하니 좀 건강한 몸 상태를 유지하면서 임신이 잘 되도록 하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건강한 식습관을 갖자. 뭐 불포화 지방산, 적당한 양의 단백질 이런 게 중요하다. 적당한 운동, 면, 그리고 지나친 음주. 그래서 요런 좀 깨알 같은 이야기를 음, 담아주셨고요. 저는 이 내용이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
반드시 끝날 고통. 그리고 여자의 몸은 출산을 위해 완벽하게 디자인되어 있다. 이런, 이런 구절이 있어요. 분만이라는 말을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는가? 교과서들, 교과서에 나온 대로 편안한 생리 현상으로 받아들여지는가? 혹은 남들 이야기대로 고통만 난무하는, 다시는 겪고 싶지 않은 형벌처럼 생각이 되는가? 그래서 사실 안타깝게도 선생님이 이런 얘기를 해줘요. 산과의가 공부하는 그 윌리엄스 책에는 생리적인 현상이므로 걱정하지 말라는 말 이외에는 고통스러운 수 있는 그 경험을 덜 고통스럽게 하는 그런 건 나와 있지 않다는 거죠. 아프면 무통주사 맞으면 되지 이런 생각을 하지, 둘라처럼 호흡, 호흡을 잡아준다든지 옆에서 정서적으로 계속 케어준다든지 이런 거는 산과 의사들도 교육이나 훈련을 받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어쩌면 이제 산과 의사들은 자신이 산전관리를 해주는 산모들에게 무통주사가 정해져 있는 거다. 그러니까 무통주사만큼 아무것도 강력한 게 없다. 이렇게 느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예정일에 안 나오면 막 마음이 조바심이 나죠. 하지만 아기는 나와요. 유도분만을 하든 제왕절개를 하든 자연진통을 하든 아기는 나오게 돼 있어요. 언제까지? 사십이 주까지 나오죠. 자연주의 출산이 아니면 사십이 주까지 기다려주지도 않겠지만 어쨌거나 아기는 나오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 일주일이 막 어마어마한 시간이 아니에요. 근데 이럴 때는 어마어마한 시간이에요. 어떨 때? 산모가 계속 기다리는 거예요. 오늘 진통이 있나? 이슬이 없나? 왜 없지? 누구는 나왔다는데 또 인터넷 뒤져보고 이렇게 계속 불안이 가중되는 거죠. 그래서 산모들이 저한테 이제 출산 코칭을 받거나 어떤 둘라 신청을 했을 때 첫 마디가 그거예요. 선생님 든든해요. 의지할 데가 있으니까 좋아요. 어떤 일이 있어도 이렇게 물어볼 데가 있어서 의지가 돼요. 막 이런 멘트를 주로 많이 하세요. 그래서 출산 교육을 받든 출산 코칭을 받든 둘라를 하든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기를 맞아요. 이렇게 우리가 연결돼 있으니까 굉장히 안정감을 느낄 수 있죠. 그리고 아기는 그냥 나오게 돼 있어요. 이달 안에 나온다 생각하고 그냥 보내세요. 그리고 정 안 되면 제왕절개 하지 뭐 라고 생각하고 그냥 보내시면 오히려 진통이 잘 와요 하는데, 그런 분들이 그렇게 제 말을 믿고 따라온 분들은 다 출산 잘 하셨어요. 심지어 제왕절개를 했어도 선생님 제가 너무 후회돼요 이런 말씀을 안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출산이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라는 거는 이미 알고 있잖아요. 하지만 이왕 기다리는 거 마음 편하게 기다리고 출산 이후에도 그런 출산 트라우마나 후회 이런 걸로 산후 우울증을 겪을 이유가 없는 거죠. 아기 머리가 커도 아기 머리는 작아지죠. 골반 이완될 수 있게 릴렉신 호르몬 나와서 뼈를 삼십 퍼센트까지 무르게 하죠. 내가 연꽃이 피는 상상을 계속하면 경부가 활짝 계속 열리죠. 몸이 얼마나 말을 잘 듣는데요. 여러분 마음이 몸을 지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도 몸관리 마음관리 잘 하시고요. 연앤네이처 박지원 원장님의 자연주의 출산 이야기 우리 잘 낳을 수 있어요는 앞으로도 계속 리뷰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까지 꾹꾹꾹 눌러주시고요.
로지아 출산연구소도 많이 많이 후원해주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안녕.